조국 조국혁신당 비상대책위원장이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영화 건국전쟁 이를 관람한 것에 대해 사삼 희생자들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조국 위원장은 제주 사삼 평화공원을 참배한 뒤 이같이 말했고, 당원 간담회에서도 사삼을 모욕하는 국민의힘을 제로로 만들고 사삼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켜 명예훼손을 처벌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조 위원장은 내년 지방선거는 새로운 지도부가 논의할 것이라며 자신의 서울이나 부산시장 출마 여부는 지금은 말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
민간인 학살 책임자를 찬양하는 영화를 보고 또 그 영화를 찬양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할 수가 없다. 이거는 진보 보수를 떠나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인권과 보편적 상식에 대한 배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땅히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사과를 해야 될 사안이다.